오늘 해볼 컨텐츠는 헌터들의 오랜 꿈 3번 공방무기를 만들 수 있죠. 시작과 동시에 정면의 몬스터 두 마리 위치를 확인한 후 충분히 떨어져 있다면 경사가 있는 횃대를 타고 이동해 주겠습니다. 아이쿠 이크령, 아이고 시끄러워라. 몬스터가 화를 내고 있지만 반갑게 네가 나의 인사를 받아주지 않는다면 롤링 썬더! 롤링 썬더마저 통하지 않는다니. 그렇다면 폭탄으로 녀석에게 큰 데미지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그로를 끌어야 합니다. 박장대소로 무언가 웃긴 것이 있는 듯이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깔깔깔. 어머야, 생각보다 강한 공격이군요. 좋습니다. 폭탄 공격이 제대로 통하지 않았으니 다시 한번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아이고야, 스턴이다. 돌돌이 고마워. 아휴, 좋습니다. 예상치 못한 찰과상으로 상처를 입었지만 녀석이 침을 질질 흘리는 관계로 전탄 발사로 녀석을 다운시켜줍니다. 좋습니다. 바로 머리를 향한 뒤 쿵쿵 따. 하나, 둘, 셋. 좋습니다. 한 방 더. 쿵, 쿵, 따. 나이스. 좋습니다. 그 다음 바로 단체 공격을 성공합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녀석의 허리를 뽑아주겠습니다. 아라, 아차. 한 방 더. 좋습니다. 가자. 아, 아싸. 바로 녀석의 얼굴로 향해야 되지만 팔 때문에 막혔고, 그렇다면 바로 허리를 공략합니다. 척추를 부숴버립니다. 한 방 더. 아이고, 실패. 좋습니다. 어느 정도 데미지를 준 것 같으니 저에게 남은 나무 폭탄 두 개를 사용하도록 하죠. 우선 짱돌을 가지고 가기 위해 아래쪽으로 향하면서 부공룡의 눈치를 살펴줍니다. 저 녀석이 오면 귀찮아집니다. 나머지 나무통을 하나 더 깔아준 다음 녀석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신중히 얼굴을 노리면서 나이스. 이제 전탄 발사! 나이스. 두 개 다 터졌죠? 이제 남은 것은 녀석의 얼굴을 찧어줍니다. 네. 아, 부파까지 이루어졌군요. 녀석이 폭탄 공격으로 화가 많이 난 상태지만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신호죠. 망치로 큰 소리를 내준 후 녀석이 어그로를 끕니다. 그 다음 아까 실패했다. 바로 롤링 썬더 공격을 시작합니다. 나이스. 좋습니다. 소경직이 왔네요. 한 번 더. 롤링 썬더. 좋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승리의 포즈를 시전한 후 갈무리를 시작합니다. 초보들에게 있어서는 갈무리는 완전 소중한 것. 아, 꼬리가 나왔군요. 꼬리가 두 개. 나이스. 이제 남은 것은 저 풍선껌 같은 부공룡입니다. 슬링어탄으로 어그로를 끌어준 뒤 언덕으로 유인을 합니다. 잘 오지 않는군요. 그렇다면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두 팔 벌려 환영하기. 도망쳐요? 좋습니다. 어그로가 끌린 녀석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전 전탄 발사로 녀석을 쓰러뜨려줍니다. 그렇게 된다면 퍼덕거리게 될 것이고 머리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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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머리 한 번 더. 아이고, 실패할 것 같았지만 녀석이 와서 맞아줍니다. 그렇다면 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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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막타까지 깔끔하게 넣어줍니다. 마지막 회심의 롤링 썬더. 나이스. 좋습니다. 녀석은 별거 없죠. 전탄 발사와 롤링 썬더면 충분합니다. 좋아요. 마무리 포즈. 작동하지 않았던 레버를 올려봅니다. 그리고 한번 뛰어보자. 쓸데없죠? 휴. 총 시간은 21분 걸렸고 티켓은 2장을 주는군요. 나이스. 헌터 랭크도 83이군요. 좋아요. 공방에서 다크 이글을 만들어준 뒤 훈련장에서 한번 휘둘러 봅니다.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차지엑스는 조작이 너무 어려워요. 병을 모으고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좋았어. 빠른 손절은 게임 능력 향상에 도움이 되죠. 바로 해머로 갈아타 줍니다. 안녕.